2025년 12월 달력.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달력 대체 누가, 언제 왜 만들었을까요? 아빠, 달력은 누가 처음 만들었어?
아주 먼 옛날 사람들이 시간을 느끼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야기가 시작된단다.
아주 옛날 사람들은 해가 뜨고 지는 것, 달이 차고 기우는 것, 계절이 바뀌는 것을 보면서 시간을 쟀어요. 그게 바로 첫 번째 달력이었죠. 그럼 그때는 날짜 같은 건 없었어?
정확해. 자연 자체가 달력이었던 거지. 해가 뜨면 일어나서 사냥 갈 시간, 달이 차오르면 축제를 열 시간, 이렇게 말이야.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더욱 정확한 시간, 즉 계절의 변화를 알아야 했어요. 그래야 씨앗을 뿌리고 수확할 시기를 놓치지 않았으니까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유적지 점토판에 기록하는 모습. 짜잔! 드디어 등장. 인류 최초의 달력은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만들어진 음력 달력입니다.
수메르인과 바빌로니아인들은 달의 모양이 변하는 걸 보고 한 달을 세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초승달부터 보름달, 다시 초승달이 될 때까지를 한 달로 친 거지.
달의 모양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이 29일마다 바뀌니까 한 달은 29일?
거의 맞았어. 음력에서는 한 달이 29일 또는 30일로 번갈아가. 그리고 12달이 모여 1년이 되는 시스템도 이때 만들어졌단다.
심지어 하루를 24시간으로 나누는 개념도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됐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죠? 고대 이집트의 태양력 등장. 이집트 나일강 범람, 농경지가 물에 잠기는 모습. 이번엔 고대 이집트로 떠나볼까요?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나일강의 범람 시기를 예측하는 거였어요.
나일강이 갑자기 범람하면 농사를 망치기 십상이었거든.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태양을 기준으로 1년을 365일로 나누는 태양력을 만들었지.
이집트 달력 그림 현재 달력과 비교. 어? 지금 우리가 쓰는 달력이랑 거의 똑같네.
빙고! 이집트 태양력은 현대 달력의 조상님이라고 할 수 있어.
이집트인들은 1년을 12달로 나누고 각 달은 30일로 정했어요. 그리고 남는 5일은 축제 기간으로 정했다는 재미있는 사실. 로마 달력의 혼란과 율리우스력의 탄생. 로마 시대 달력 때문에 혼란스러워하는 사람들. 로마 초기 달력은 정말 복잡했어요. 처음에는 1년이 10개월밖에 안 됐고 날짜도 들쭉날쭉했죠.
그래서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등장해서 달력을 확 뜯어고치기로 결심했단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달력 개혁을 발표하는 모습. 카이사르는 이집트 태양력을 바탕으로 1년을 365.25일로 정하고 4년에 한 번씩 윤년을 두는 율리우스력을 만들었어요.
1년이 365일하고 14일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거지. 4년에 한 번씩 2월에 하루를 더해서 시간을 맞추는 윤년도 이때 생겨났어.
아, 4년에 한 번씩 생기는 특별한 날이 바로 윤년이구나. 지금 우리가 쓰는 그레고리력의 등장. 율리우스력의 오차 누적 문제 설명, 시계가 점점 느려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율리우스력에도 문제가 있었어요. 1년의 길이가 실제 태양년보다 조금 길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오차가 점점 쌓였던 거죠.
그래서 1582년 교황 그레고리우스 13세가 다시 한번 달력을 개혁하게 돼. 바로 그레고리력의 탄생이지.
교황 그레고리우스 13세가 개혁을 발표하는 모습입니다. 그레고리우스력에서는 400년에 3번 윤년을 빼는 규칙을 추가해서 정확도를 높였어요. 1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해는 윤년이 아니지만 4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해는 윤년으로 하는 거죠. 윤년 규칙 설명 애니메이션. 에고, 규칙이 좀 복잡하네. 하지만 덕분에 달력이 더 정확해졌다니 다행이다. 현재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그레고리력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세계 각국의 달력 사용하는 모습. 결국 우리가 쓰는 달력은 고대와 중세 사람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낸 거구나. 달력이 인류 문명에 미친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농사, 종교, 축제, 과학 발전과 달력의 관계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달력은 단순한 날짜 기록을 넘어 인류 문명 발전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어요. 농사 시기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종교 행사 날짜를 정하고 과학 발전을 위한 시간 체계를 제공했죠.
만약 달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언제 씨앗을 뿌려야 할지, 언제 축제를 열어야 할지 몰라서 혼란스러웠을 거야.
달력이 없었다면 생길 혼란은 엄청났겠죠. 달력 덕분에 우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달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지, 무엇을 할지 모두 이 달력 위에서 펼쳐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달력은 인류가 만든 시간의 지도였구나. 그럼 아빠, 요일은 누가 만들었어? 다음 시간에는 요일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만나요.